네, 지금은 a caring friend고요. 돌봐주는, 신경을 많이 써주는 이라는 거고요. 그 thoughtful, 사려 깊은, 생각 깊은, considerate 이렇게 바꿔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한번 가서 볼게요. 자, making 동명사 주어예요. 자, 여기에다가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make a friend 하면은 친구를 사귀다. 근데 friends라고 복수로 들어갈 수도 있죠. 친구를 사귀다. 그래서 동사가 is가 돼요. 동명사 주어고요. Is hard. 어렵습니다. 여기서 hard는 difficult 이렇게 바꿀 수 있죠. 한 가지 hard는 부사로 쓰이면 열심히라고 쓰이게 되고요. 형용사로 쓰이면 딱딱딱, 딱딱한, 어려운 이라고 쓰이게 됩니다. 여기서는 어려운 이라는 말로 쓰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진짜 친구를 사귀는 것은 어렵습니다. 동명사 주어죠. 그래서 친구를 유지하는 것, 그러한 친구를 계속해서 유지하는 것은 얘가 지금 동사죠. Even, even이라는 것은 여기다가 적을게요. 비교급이 있을 때 비교급을 강조해 줄 수 있는 것은 even, far, still, a lot, much 이렇게 되겠고요. 얘네를 강조할 수 없는 것이 very, many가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훨씬 더 어렵습니다. Hard에다가 비교급을 붙인 것이죠. 훨씬 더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To keep a good friendship 되어져 있으니까 좋은 우정을 유지하기 위해서, 여기서 to가 있으니까 이 to는 뭐 하기 위해서라고 되어져 있으니까 얘는 지금 뒤에 있는 문장을 꾸며주는 것이죠. 그래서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라고 쓰이는 것이고요. 얘는 in order to로 바꿨을 수도 있고요. So as to로도 바꿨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너는 뭐 할 필요가 있냐면 돌봐줘야 되죠. Others, 다른 사람들을 돌봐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음, 못한 것 같은데요. Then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때요. 여기를 우선 제낄게요. 그때요. 그러면 how. 자, 여기서 care about에다가 밑줄 치고요. 돌봐주다죠. 어떤 사람을 어떻게 당신은 돌봐줄까요? 다른 사람들을 신경 써주고 돌봐줄 수 있을까요? 라는 거죠. 다시요. care about은 돌봐주다, 신경 쓰다 라는 것이고요. 여기서 care about, look after, take care of 이렇게 바꿔서도 된다 라고 알아두시면 돼요. 돌봐주다 라는 말이죠. 그럼 너는 다른 어떤 사람을 어떻게 돌봐줄 수 있을까요? 라는 거죠. 신경을 써줄 수 있을까요? 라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동명사 주어예요. 다른 사람들을 돌봐주는 거 주어가 하나죠. 그러니까 동사가 단수죠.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무엇을? 자, something, nothing, anything 있으면 형용사가 뒤에서 이렇게 꾸며줘요. 좋은 것을 하는 것. Just, 단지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것을 하는 것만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당신은 생각하셔야 합니다. 무엇에 대해서? 그 상대편 친구의 감정을 이해해 주셔야 되고요. should에 걸려서 동사 일, 그 and 다음에 동사 이, 그들의 상황을 고려해야 돼요. 생각해 줘야 되는 거죠. 이해해 줘야 됩니다. 자, 여기서 imagine이라는 것은 imagine that 이라는 것은 이렇게 바꿔서도 의미가 통해요. For instance, for example, 예를 들어 봅시다. 얘랑 바꿔서도 되는 거죠. 그럼 예를 들어 볼게요. 너의 친구가 show up, 나타났어요. 학교에요. 어떤 끔찍하게 머리를 자르고 아주 머리, 어, 머리카락을 잘랐는데, 그러니까 미장원에서 머리를 했는데 아주 끔찍한 모습을 해서 왔어요. 그러면 what would you say? 너 지금 뭐라고 말할 거니? 막 웃고요. 할로윈이냐? 또는 걱정하지 마요. 여기서 that은 자, that에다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쪽으로 넘어왔는데요. That 중에 접속사 that이 있어요. 접속사 that은 뒤에 있는 문장이 완전하고요. 이 아이는 명사절로 쓰일 수가 있어요. 접속사 that은 생략이 되고요. 여기 안에 있는 내용은 화자가 가져, 가지고 있는 의견이에요. 됐죠? 근데 얘가 이 that이 우선은 필요한 것들만 몇 가지 할게요. 관계대명사 that으로 쓰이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명사가 없죠. 즉 주어가 없던지 목적어가 없던지 보어가 없고요. 이게 앞으로 나가서 선행사로 쓰이게 되죠.
접속사 that, 관계대명사 that이죠. 또 한 가지 뭐가 있냐면 that 이라고 할 때 지시대명사로 쓰이게 돼요. 또 한 가지 that은 형용사들 앞에 있어서 여기서 얘는 지시 부사로 쓰여서 그렇게 라고 해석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보셔야 될 거, 여기 있는 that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 라는 거죠. 걱정하지 마. 그렇게 나쁘지 않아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기서 so로 바꿔도 되죠. So bad. 그렇게 나쁘지 않아. Which one, which one에다가 표시를 해주시면 여기서 어떤 말이죠. 반응이죠. 여기서 which one은 앞에 있는 요거죠. 막 웃으면서 할로윈이냐? 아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 라고 말하는 것 중에 어떤 것이, 자, 의문사, 의문문이 있으니까 우리는 또 아자, 알아두셔야 될 게 의문사, 동사, 주어 하면 의문문이죠. 직접 의문문. 그래서 의문사, 동사, 주어 이렇게 들어가죠. 그럼 너는 어떤 것을 선택할 거니? 여기서 pick이라는 것은 choose로 바꾸셔도 되겠죠. 너는 어떤 반응을 선택할 것이니? 이라는 거죠. 너는 너의 친구의 소유격이니까 얘는 없다고 보시고요. 너의 친구의 감정이 중요한 거예요. 감정이 중요한 거죠. 너의 친구의 감정에 대해서 생각을 하니? Maybe, 아마도요. Possibly, 아마도요. 너는 아프게 했죠. 너의 친구의 감정을 아프게 했을 수 있어요. 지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이제 예를 들어 볼게요. 네가 자, 여기 다시요. 이쪽으로 빼서 설명을 할게요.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가 있으면 동사로 쓰이고요. 형용사 자리에 ing가 들어가도 피피가 들어가도 전치사 플러스 전치사의 목적어가 들어가도 형용사로 쓰이게 되니까 이렇게 있으면 동사로 쓰인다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에서요. 비동사 다음에 이렇게 되어져 있죠? 예를 들어 보자고요. 네가 너의 친구의 그런 상황, 즉 네가 음, 미용실 가서 머리를 했는데 폭망한 상태로 왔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렴. 그럼 너는 의문문이죠. Do you want to hear? 똑같은 말을 듣고 싶어요? 너의 친구로부터 똑같은 말을 듣고 싶니? 아마도 아닐걸? 이라는 거죠. 여기 있는 것 not을 다시 한번 좀 풀어주면 you don't, 아마도 너는 want to the hear the same Was 이렇게 되겠죠. 똑같은 말을 듣고 싶지 않을걸? 이라는 거죠. 너, 아니. 자, 여기서 saying이라는 것은요. 이렇게 쓰여요. maxim, 격언, 속담, 옛말, 속담. 여기서 saying은 이런 말이죠. 자, 여기서요. 요거를 제가 적어 볼게요. 자, 제가 이쪽으로 이렇게 적었는데요. 여기 있는 거 보세요. Put이라는 것은 놓다 두대요. Place라고 넣어도 되고요. lay라고 넣어도 되고요. 명령문이니까 you가 빠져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 자신을 어디다가 놔보세요. 요거는 한 가지가 뭐냐면 put, place, lay가 있으면 A 전치사 B예요. 글씨를 잘 못 썼네요. 전치사 B입니다. 그러면 A를 전치사하게 B에게 두다. 근데 여기서 웃긴 거는 shoe라는 것이 있어요. 즉 이렇게 생각을 한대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타인이 이렇게 신발을 신고 있을 거잖아요. 이 사람이 사라지고 다른 사람의 신발에 그대로 이렇게 신발을 신고 이 상태에 있으면 그 사람의 입장이 되어 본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shoes 대신에 place가 들어가도 또 한 가지 boots라고 들어가도 마찬가지로 입장이에요. 그러면 너 자신을 다른 사람의 입장에 두어 보세요. 다른 사람을 생각을 해보세요. 라는 거죠. 그러면 너를 다른 사람의 입장이라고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한번 넣어보렴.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너를 한번 생각을 해보렴. 라는 거죠. 그러면 그러한 것은 의미하게 됩니다. 무엇을 의미하게 되냐면 여기 그냥 제가 넣어 볼게요. Caring about 신경 쓰고 돌봐주는 거죠. 다른 사람들을 신경 쓰고 돌봐주는 것을 의미하게 되죠. Practice, 연습하다. Practice, 연습하다 라는 건데요. Practice의 목적어로는 이렇게 동명사가 들어가게 돼요. Practice는 연습하다, 관행, 관습, 행하다, 하다 라고도 쓰이게 되죠. 그래서 너의 너 자신을 어디다가 두는 것을 연습하냐면 다른 사람의 입장에 두는 것을 연습하세요. 명령문이죠. 이쪽으로요. 명령문 다음에 and가 있으면 그러면 이렇다. 명령문 다음에 or이 있으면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and가 있으니까 그러면 너는 뭐가 될 거냐면 좋은 친구가 될 거예요. 자, 그럼 여기 있는 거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하죠. 신경 써주고 돌봐주는 친구라는 말로 쓰이는 것이고요. 자, 진정한 친구를 만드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러한 진정한 친구를 유지하는 것도 것은 훨씬 더 어렵죠. 좋은 우정을 유지하기 위해서 당신은 다른 사람들에게 신경 써주고 고려하고 배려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은요, 어떻게 너는 다른 사람을 돌봐줄 수 있을까요? 다른 사람을 돌봐준다는 것은 그들에게 좋은 것만 단지 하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아요. 당신은 그들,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고려해야 되고요. 그들의 상황을, 그들의 상황을 이해해야 돼요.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당신의 친구가 아주 끔찍한 헤어스타일로 머리를 하고 학교에 나타났어요. 그럼 너는 뭐라고 말할 거예요? 할로윈이냐? 삑 이렇게 되겠죠. 또는 걱정하지 마. 그렇게 나쁘지 않아. 어떤, 어떤 말이 어떤 말을 당신은 선택을 할 건가요? 너의 친구의 감정에 대해서 생각을 하나요? 아마도 너는 너의 친구의 감정을 아프게 했을 거예요. 여기서 hurt 대신에 harm이라고 해도 되죠. 해를 끼쳤을 겁니다. 그럼 이제 생각을 해보세요. 네가 너의 친구의 입장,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너는 똑같은 말을 너의 친구로부터 듣고 싶니? 아마도 아닐 거예요. 너는 혹시 이러한 속담을 알아요? 다른 사람의 입장에 한번 되어보세요. 라는 말이요. 그것은 다른 사람을 고려하고 신경 쓴다는 말이에요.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럼 너는 진짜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보셔야 되는 중요한 문장이 있는데요. 우선은 여기 있는 거 첫 번째 줄은 쭉 다 봐주셔도 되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는 다 중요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좀 보셔야 될 거는 가장 결정적인 건 이거죠. 그 다음에 진짜 돌봐주고 신경 쓴다는 것은 이런 것이다 라는 거죠. 음. 그 다음에요. 하나 더 우리가 좀 봐주셨으면 하는 건 요런 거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요거까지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다시 한번 중요한 부분 가서 볼게요. 여기에는 동명사 주어니까 단수, 동명사 주어, 단수, 비교급 강조. 됐죠? 다른 사람들이니까 others예요. 동명사 주어니까 단수. 됐죠? something 다음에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준다는 거 봐주셔야 되겠고요.
Should에 걸려서 think about 그리고 understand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imagine 대신에 바꿔 쓸 수 있는 것은 for instance, for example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는 거 봐주시면 되겠고 one이라는 것은 앞에 있으니까 굳이 바꾼다면 respond 동사고요. 명사인 response로 바꾸면 되겠죠? 또 한 가지 얘가 싫으시면 reaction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요. 요 표현을 한번 봐주셔야 되겠죠? 네가 그 사람의 입장이라면 라는 것이고요. 여기서 not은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고요. 요 표현 다시 한번 잘 봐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care about은 신경 쓰다, 돌보다. practice는 다음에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한다. 그리고 여기가 명령문이고 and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다 봐주시면 되겠고요. 요거와 관련된 속담이 나올 수 있어요. 그 속담이 뭐냐면 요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하세요. 뭐 하는 것만큼, 네가 대우받고 싶은 것만큼 다른 사람에게 하세요. 요 속담도 외워두셔야 되지 않을까, 좀 봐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에서는 요 표현도 다시 한번 잘 봐주셔야 되고요. 바꿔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으로 쓸 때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고요. 비교급 강조 얘네 할 수 있고요. 얘는 못하는 거 봐주시면 되겠고요. 사려 깊은 caring이라고 할 때 thoughtful, 그 다음에 considerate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리고요. 어렵게 나오면 hard에 대해서 다른 의미, 부사면 열심히, 딱딱한, 어려운 이렇게 해서 구별하는 거 찾을 수 있으니까, 찾으라고 할 수 있으니까 잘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우선 요것도 여기 어 요거 요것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